네, 안녕하세요. formakers입니다. 자, 3D 프린터를 이용한 스카라 로봇 arm, 로봇 arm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어느 정도 이제 하드웨어적인 것들이 나왔는데, 그거 잠깐 설명하고, 그리고 DIY를 하면서 왜 로봇을, 그 어려운 로봇을 공부를 하는 뭐 이유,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과 또 하면 좋은 것들, 뭐 3D 프린터나 아두이노 뭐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면서 이게 나의 삶과 나의 직업과 어떤 연관성이 뭔가 왜 이러고 있냐, 왜 이러고 있냐 라는 것을 한번 조금 곁들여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자, 밀어넣자. 이쪽에 화면에 나왔던 스카라 로봇. 자, 이제 밑에가 쏟아지지 않게, 자, 하드웨어적인 부분, 베이스의 베이스를 뒤쪽을 보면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죠. 얘가 이걸 돌려주고, 여기면은 봉, 10mm 봉이 있고, 여기는 스크루, 전조 스크루인가, 스크루가 이렇게 얘를 오르락 이렇게 오르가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Z축을 움직여주는 거죠. Z축을 움직여주고, 얘는 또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X축, Y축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거나 레이저를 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스카라 로봇의 장점은, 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물체, 이런 물체가 있다. 그걸 레이저를 만약에 레이저 모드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한다 그러면 높이 있는 두꺼운 물체들도 두꺼운 물체에 어떤 각인을 시키거나 뭔가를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물건을 집게를 물건을 집어가지고 쭉 올리고 이동해서 놓을 수도 있는 산업용 로봇의 또 축소판을 한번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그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로봇입니다. 그러면 이 로봇, 자, 왜 이 로봇을 이렇게 만드냐? 저도 이게 그 작업을 하면서 뭐 아두이노, 3D 프린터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면서 하는데, 이 로봇은 우리가 보통 자유도, X축, Y축 뭐 이런, 그러니까 모터 하나를 가지고 움직이는 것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뭐 이렇게 움직이거나 결국에서는 이렇게 움직이거나 뭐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움직이고 두 가지밖에 작용을 못해요. 내가 모터를 딱 하나만 사용하면은 딱 두 가지밖에 못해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모터를 두 개를 사용하면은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문제. 그냥 일반 뭐 제어가 아닌 그냥 일반 DC 모터를 가지고 간다면 다 제어를 해야 돼요. 이렇게도 움직이고 이렇게도 제어하는데, 내가 원하는 어떤 형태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얘는 로봇이죠, 로봇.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움직이고 이걸 동작을 학습을, 그러니까 코딩 학습이랍니다. 코딩을 시켜 놓으면 얘는 이 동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공간을 떴다가 이렇게 하는 동작을 자기가 이제 그 코딩 해놓은 대로 움직이는데, 이 원리가 아니고 내가 그냥 단순히 장난감 뭐 DC 모터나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그걸 가지고 전기를 꼽아서 전진 후진 속도 조절 이걸 가지고 이거를 구현한다? 그거는 아주 작은 구현은 가능할지 몰라도 시스템적으로 쫙 원하는 위치로 딱 가서 딱 내려가고 원하는 위치로 딱 가고 이 속도 값을 내가 원하는 자유자재로 하기는 힘들다는 거죠. 자, 이제 스카라 로봇은 끝나고, 제가 이제 그 한 2017년, 18년 그 정도부터 이제 아두이노 그 유튜브라는 것을 시작하면서, 제가 유튜브 지금 찍고 있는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유튜브를 조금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때는 뭐 아두이노나 뭐 3D 프린터, 한참 3D 프린터가 유행할 때 3D 프린터를 만들어서 이제 3D 프린터를 직접 만들어서 사는 게 아니고 직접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 보자 라는 의도도 있었고, 그러니까 또 이런 한계점인 거예요. 내가 원하는 자유자재로 뭔가를 제어를 하고 싶은데, 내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것들은 단순히 그냥 DC 모터 그냥 바퀴를 굴리거나 전진, 후진 아니면 속도 조절 이 정도까지였는데, 이 다음 단계를 넘어서려면 내가 어떤 걸 공부를 해야 되는가 라는 고민이 있고, 그러면은 그쪽은 내가 한번 열심히 한번 해서 계속 뭔가를 할 수 있겠구나.
연관으로 또 내가 하고 있는 일과 연관을 시켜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단순히 그냥 하드웨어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이 하드웨어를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어떤 식으로. 제가 지금 막 로봇 공연에 들어가는 로봇 의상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만들고 있는데, 그런데도 내가 이거 지금 하고 공부하고 있는 것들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아이언 마스크 막 이렇게 막 열리고 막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모터가 어떤 식으로 연동이 되어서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고 어떤 식으로 뭔가 이렇게 하는 것들은 내가 원하는 코딩을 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거죠. 코딩을 해서 만든다는 거예요. 예. 내가 예전에 검을 하나 만들었는데 검에도 거기도 아두이노라는 것을 배워놓으니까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네오픽셀 LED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불빛을 만들어내고 내가 원하는 속도, 스피드, 속도, 스피드 똑같죠. 속도와 빛의 색깔, 어떤 흐름의 간격, 이런 것들을 내가 자유자재로 제어를 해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분야를 이 뭐 코딩이 되든 뭐 아두이노가 되든 3D 프린터가 되든 그런 것들을 배워놓으면 제가 봤을 때는 뭐 이 정도 수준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단순히 하드웨어를 만든다고 그러면은 하드웨어에서 지금 레벨은 어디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요. 완전히 차원이 이렇게 한 단계 뛰어 올라서 <clears throat> 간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지금 그러면 그래서 계속 공부를 하는 거죠. 계속 접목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접목을 시킬 수도 있죠. 이거를 바로 쓸 수도 있겠지만은 플러스 학습, 플러스 학습. 그리고 내가 이걸 만들면서 배워보는 시스템, 내가 학습하는 시스템을 나한테 계속 익혀버리는 거예요. 그거를 더 큰 프로젝트, 더 큰 뭔가에 투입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투입을 시켜버리는 그런 작업을. 유튜브를 하면서 아두이노, DIY, 기계 제작, CNC, 로봇, 결국에서는 모터를 어떻게 제어하느냐, 모터를 어떻게 제어하고 자유자재로 센서가 되게 중요해요. 센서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것을 결국에서는 나중에 내가 이 데이터를 어떻게 잘 만드느냐에 따라서 내가 얼마나 쉽고 얼마나 좋은 난이도 있는 시스템을 잘 흘러가게 만들어요. 일일이 모든 것을 다 이렇게 하는 거 개념이 아니고 어느 정도는 알아서 자기가 딱 로봇이 알아서 어느 정도까지는 해결해주고, 코딩이 어느 정도 알아서 그것까지는 해결해주는, 내가 라인만 이렇게 그어도 그 라인을 따라서 움직이는 어떤 시스템을 일일이 다 내가 체크해서 만든다는 개념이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는 딱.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고 공부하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과정에 뭐 이런 작업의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갖춰서 이런 시스템을 갖춰놓고 로봇팔을 만들어 보고, 결국에서는 이런 움직임의 구조를 계속 학습하다 보면은 이거 로봇 팔 아닌가요? 팔? 관절? 우리 움직이는 관절? 이렇게 자유도 하나 더 만들어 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만 움직이는데 여기다가 한 번 더 트위스트 주면은 여기 있죠. 트위스트 더 주고 이거까지 갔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손가락은 장난이 아니네요. 관절이 엄청나게 움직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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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자재로 엄청난 거네요. 이거하고는 또 틀린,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얘의 움직임을 어디서 때려주나요? 머릿속에서 인공지능이 야, 너 얘를 저기에 있는 니퍼를 잡아봐. 이게 뭐 니퍼인지 어떻게 아는 거야? 여기서 니퍼를 어떻게 찾아? 자, 여기서 니퍼 롱 노즈를 찾아봐. 니퍼를 찾아봐. 롱 노즈를 찾아봐. 거기서 노란색 공구가 몇 개 있어? 노란색 공구 중에 뭐 뾰족한 거 뭐 이런 거 찾아봐. 이런 식으로 해서 찾는 거, 인식시켜주는 시스템을 계속 단계 단계 밟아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아두이노를 배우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3D 프린터를 배우고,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여기까지 얘를 움직이는 곳까지 왔어요. 움직이는 곳까지 왔어요. 그 하나를 알고 이제는 두 개까지는 움직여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 개, 이제 여러 개를 또 움직이고, 그 다음부터는 어떤 sensing을 받아서 잡는 동작을 해야 되는 거죠. 끝이 없는 작업, 끝이 없는 작업에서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어차피 그거는 스스로가 하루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해가는 과정에서 뭔가를 행복함을 느끼고 계속 나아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formakers였습니다. formakers. 구독자가 늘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끝.